너 나 기다리니? 예. 거기 물그릇 다 치우라고 그래서 내가 그러겠다 그랬어. 아가, 사료 저녁을 지금 먹을래? 이따 다섯 시에 먹을래? 내가 다섯 시쯤에 나올게. 좀 어두워도. 어, 나 들어간다. 옳지. <laughs> 나한테 오는 거야? <laughs> 추루는 아까도 먹었으니까 이제 저녁 다섯 시쯤에 사료 먹게, 먹자. 어. 일로 오는 거야, 나한테? <laughs> 아이고. 그 관리실 그 경비 아저씨가 너 물그릇 여러 개 있다고 다 치우라 그래서 그런다 그랬어. 아, 그 다음에 울타리 바깥에다가 그 뭐야, 어, 여러 가지 설치하라 그래서 그러겠다 그랬어. 그러니까 우리 여기 울타리 밖에서 만나자. 알겠지? 어. <laughs> 나 들어간다. 지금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야 돼. 응. 응. 아가, <laughs> 너하고 나하고 잘 지내자. 친구니까. <laughs> 나 들어간다. 어. 응. 나 들어갈게. 저녁 때 다섯 시에 만나. 알지? 지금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간다. 저 아저씨들 할 수 없이 자기 할 일 하는 거야. 어. 나 들어간다. <laughs> 거기 네 자리야? 물 뭐 어쩌고 다 치웠을걸? 어. 내가 옳지, 어디로 가? 옳지. 아, 물 하나 있네. 우선 물 하나 있으니까 그 저녁은 다섯 시에 나올게. 나 들어간다가. 옳지.